안녕하세요. 전국의 보물 같은 매물을 찾아드리는 숨은 부동산 찾기 TV입니다. 오늘의 매물은 딱 전원주택에 적합한 토지입니다. 총 435평의 크기이며 전원주택을 지을 시 남향 및 동향을 선택 가능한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소개해드릴 토지에 주변 도로에 공동지분이 포함되어 있는 점 참고하시면서 영상 시청해주세요. 대략적인 토지의 경계는 빨간색, 공동지분으로 포함된 도로는 초록색으로 표시해드리겠습니다. 매물을 가까운 항공뷰로 보여드리면 이런 모습입니다. 현재 매물의 용도 구분은 보전관리지역으로 건폐율 20%까지 주택을 지을 수 있습니다. 가상의 주택을 지어본다면 이러한 모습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주택을 올리고도 예쁜 정원을 만드는 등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 많아 정말 매력적인 매물입니다. 만약 이 집에서 아침에 눈을 떠 창밖을 본다면 이런 모습이겠네요. 앞이 뻥 뚫린 게 시원하지 않으세요? 이제 주변의 전체적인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매물의 항공 영상을 다 확인하셨다면 지상에서 간단하게 촬영한 영상도 빠르게 보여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진입로는 화면에서 보이는 것처럼 평지에 가까운 오르막으로 되어 있어 불편함은 느껴지시지 않을 겁니다.
평지에서는 나무가 많아 매물의 자세한 모습은 항공영상에서 확인해주세요. 매물은 어떠셨나요? 마지막으로 매물의 교통정보와 종합정리를 말씀드리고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매물에서 양평역과 양평시내까지는 차로 23분이 소요됩니다. 이번 매물의 토지 면적은 1439제곱미터로 약 435평이며 이 중 331제곱미터, 즉 100평은 창고로 사용 가능합니다. 용도지역은 보전관리지역, 지목은 전, 답, 창고, 도로입니다. 매물의 주요 특징으로는 전원주택에 딱 적합한 토지이며 도로부지 포함 총 10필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영상엔 담기지 않았지만 주변에 고급 주택들이 많아 사람들에게 인기 있는 지역임을 알 수 있었습니다. 매물에 대한 문의사항은 스타공인중개사의 연락처 010-9949-4539로 연락주시기 바랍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저희가 더 좋은 보물을 찾기 위한 원동력이 됩니다. 이상으로 숨은 부동산을 찾아드리는 숨은 부동산 찾기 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